참 수요 예배가 저는 사실 더 좋아요. 왜 좋냐면요. 우리 권사님 기도해 주실 때도 막 생각이 막, 막, 막 <laughs> 말씀 읽을 때도 막 이게 새로운 걸 막, 막 깨닫게 되고, 이게 하나님이 주신 건지 제가 깨닫는 건지 뭐 둘, 둘 다겠죠. 그래서 와, 참 쓸 게 왜 이렇게 많아요. 저 미리 준비를 다 해왔는데도 불구하고 참 하나님께서 많이 베풀어 주신다는 생각을 또 하게 되네요. 자, 오늘 말씀 한번 삼십이 절 보셔요. 삼십이 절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아멘. 겟세마네는 뭐 기름 짜는 곳이라는 뜻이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곳에 가셔서 예수님이 기름을 짜시는 거예요. 음, 피와 땀과 눈물의 기름을 짜신, 짜시려고 이제 사실 이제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예수님께서 만나고 같이 기도하고 그리고 잡히시는 장소예요. 그래서 더 이것을 택하시지 않았나 싶고요. 그러면서 예, 예수님이 열한 제자들의 가룟 유다는 벌써 이제 팔려고 갔잖아요. 지금쯤에 아마 대제사장과 로마 군사들과 같이 막 오고 있는 중일 거예요. 열한 제자들에게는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어라 라고 열한 제자한테 얘기를 하고 난 다음에 삼십삼 절 같이 또 읽어요. 시작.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요 세 명의 제자는 늘 따로 늘 챙기셨잖아요. 변화산에도 갔을 때도 이 세 명의 제자고, 뭐 오른편 왼편 뭐 할 때도 늘 이 세 명의 제자, 그만큼 예수님께, 예수님과 아주 친밀했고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모든 것을 잘 안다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 명만, 그러니까 나머지 여덟 명의 제자는 너희는 저기 앉아 있어라. 그리고 따로 요 세 명만 데리고 더 높이 올라가셨어요. 그러면서 본인의 감정을 그대로 다 이 세 명의 제자들한테 보여주셔요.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시는 당신의 눈, 그리고 표정들, 이런 걸 보여주셔요. 그럼 삼십사 절 같이 읽으셔요. 시작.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있으라 하시고. 그러니까 이게 벌써 표정도 놀라시며 슬퍼했다고 삼십삼 절에 나오는데 삼십사 절엔 직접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을 지경이다. 따라서 너희는 저 여덟 명의 제자와 달리 좀 더 더 가까운 데서 머물러서 깨어있어라. 깨어있으라는 얘기는 뭐예요?
나를 바라라는 얘기예요. 깨어서 네, 너희 눈, 이게 새벽 아주 심야와 새벽에 가는 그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졸려요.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특별히 이렇게 부탁하시고, 이전에 우리, 어, 우리 지난 화요일 날 또 오늘 새벽에도 나누셨지만은 마지막 만찬이 있었고, 마지막 만찬에서 예수님께서 뭐라 하냐면 이 떡을 주시면서 이것은 나의 몸이다 하고서는 하나하나 조각 떼어주셨고, 이 포도주, 이 포도주는 나의 피다, 새 언약의 피다라고 하시면서 어, 나눠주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뭐라 하셨, 식사 후에도 뭐라 그러셨냐면은 너희들이 다 나를 버릴 거야 라고 얘기하셨고, 그런데 이십팔 절, 오늘 말씀 저 전에 이십팔 절 보면 내가 살아난 후에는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거야 라고 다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지금 계속 예수님이 어? 듣도 보도 못한 말씀을 지금 요한복음 외에 또 뭐 생명의 떡이 더 구체적으로 증거를 하잖아요. 여하튼 어 지금 뭔가가 달라요. 그런, 그러면 그 이십구 절에 보면은 오늘 말씀 전에 베드로가 다른 사람은 다 버릴지라도 나는 주님과 평-, 끝까지 죽는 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도 약속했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 하래요? 네가 다 두 번 울기 전에 나를 부인할 거야. 그리고 겟세마네에 가서 여덟 명의 제자들 보고 여기 앉아 있어라. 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너희들 내가 저기서 기도할 테니까 깨어있어. 아주 막 심히 괴로운 표정과 눈과 말까지 이렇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은 같이 읽어요. 시작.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아주 뭐 제가 자주 또 이 모든 목사님들이 자주 인용한 말씀이에요. 아, 멋지게, 저는 그 멋지게 아버, 아빠 아버지여, 제가 잡히겠습니다. 제가 죽음의 잔을 마시겠습니다. 라고 멋지게 어, 마가가 거짓되게 쓸 수도 있잖아요. 예수님 훨씬 더 멋지게 보이게 하려고. 근데 마가는 그렇게 기록하지 않아요. 아니 마가뿐만 아니라 마태도 그렇고 누가도 그렇고 요한도 그렇고 똑같이 이 잔을 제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니까 인간적인 육신의 두려움, 아니나 다를까 올라올 때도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계속 너희 좀 깨어있어라. 날 좀 봐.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특별히 새벽 예배를 하는 이유도 그거예요. 얘들아, 피곤하고 졸립지. 다른 때는 너희, 너희 육신이 원하는 대로 잠도 자고 그래. 너희 직장 다니는데 얼마나 힘드니. 그런데 요때는 한번 깨어 있어 봐. 그래서 우리가 고난주간에 특별 새벽 예배를 하는 거예요. 어. 사실 우리 청년들한테 저 불만이 많아요. 물론 다 직장 다니느라 힘들어요. 사십 대고 삼십 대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나 제가 생각, 어, 저는 안 그랬어요. 물론 이제 요즘 사람 다르니까. 저도 삼십 대부터 믿음 생활을 시작했으니까요. 한참 뭐 얼마나 <laughs> 그럴 때. 근데, 어, 저는 참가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왜? 요 주간만큼은. 요 주간만큼은 금식도 해야 되고, 요 주간만큼은 내가 뭔가를 해야 돼. 왜 그래야 돼? 주님께서 오늘 그렇잖아요. 새벽에 제자들에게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라고 부탁하셨잖아요. 나에게도 그렇게 하시겠구나. 그게, 어, 저도 젊었을 때, 어, 우리 청년들에게도 제가 언제 한번, 어, 내년에는, 내년에는 제가 한번 노골적으로 한번 부탁하려고 해요. 참, 어, 사실 그대로 기억해요. 예수님의 인간 되심과 그 죽음을 눈앞에 둔 두려움과 동시에, 아, 기도라는 것이, 그러니까 예수님의 기도라는 게 이런 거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는 즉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되옵소서 하는 것이 우리 기도의 마지막이어야 되겠구나 라는 걸 또 배워요. 아, 근데 우리가 그렇지가 않잖아요. 우리가 늘 기도를 내 뜻대로 해주세요 하고 기도를 마친 경우가 많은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뭘 배워요? 그래, 내 말을 막 하는 거예요. 내 뜻대로. 나 저 살고 히스기야처럼 나 더 살고 싶어요. 나 부자 되고 싶어요. 내 새끼 정말 성공하고 싶어요. 그러나 아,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게 기도의 마지막이어야 되는구나. 아, 그거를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세 명의 제자들에게 또 열한 명의 제자들에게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으신 거구나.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삼십칠 절 삼십팔 절 같이 읽어요. 시작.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자, 거꾸로요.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든다는 얘기시잖아요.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는 얘기는 기도하지 않으면 사람이 시험에 든다. 우리가 종종 상처받고 시험 들 때가 어떤 때냐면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졌을 때예요. 인간적인 생각이 압도돼서 섭섭하고 뭐 남편이든 배우자든 아니 뭐, 뭐 직장에서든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든다. 그거를 첫 번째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육신이 연약하니까 기도하지 못한다. 건강해라. 건강해야지 기도할 힘도 생기고 기도할 마음도 생긴다. 내가 아파버리면 예배도 가기 싫고 하나님이고 뭐고 다 싫어진다. 따라서 네 육신의 건강을 네 스스로 잘 케어해라. 그래야지 새벽 예배도 나오고 기도도 하고 네 새끼 위해서 기도할 줄 안다. 내 몸이 아파버리면 새끼고 뭐고 다 뒷전인 거예요. 하나님이 뭐고 다 뒷전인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예수님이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기도해야지 시험에 안 든다. 육신이 건강해야지 기도할 마음과 기도할 힘이 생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삼십구 절에 같이 읽어요. 시작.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똑같이 이제 아까 어, 이때가 지나가기를 뭐 하면서 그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십 절 두 번째 다시 세 명의 제자들한테 와요. 사십 절 같이 읽어요. 시작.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아멘. 이게 참 저랑 다르더라고요. 예수님께서 깨어 기도하라는 거를 가르쳐주고 싶어요. 저 같았으면은 아휴, 놈들이 좀 자니까 아이고 살금살금 가서 아이고 녀석들 여전히 자네. 아이고 저 불쌍하다 하고서 이렇게 왔을 텐데 예수님이 그러지 않았어요. 소리를 저벅저벅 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깬 거야. 세 명의 제자들이 깬 거예요. 깨서 아이고 미안한 거예요. <laughs> 예수님은 저처럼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면서 막 기도하는데 자기들은 계속 피곤하니까 자는 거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 알지 못하더라. 왜 예수님을 저벅저벅 소리를 내시면서 잠자는 그 세 명의 제자를 깨웠을까? 기도해. 기도해야지 네 소원이 이루어지고 기도해야지 네가 하나님인지 하나님의 뜻이 너에게 임하는 줄 알아. 나중에 언제 기도해요? 이 제자들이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순절날 예수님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배운 거예요. 아, 그때 그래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었던 건 기도였어.
그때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서 그냥 열심히 기도한 거예요. 칠십 명의 제자들이. 왜? 아, 마지막 본 모습이 그거였거든요. 예수님이 절망의 그 순간, 그 순간까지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우리가 그토록 피곤함에도 깨우신 이유가 기도하라는 거였구나. 그래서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영이 막 임하신 거죠. 담대해지잖아요. 예수님처럼 된 거예요. 담대해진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되길. 그렇게 담대해지게 되던 거예요. 자, 사십일 절, 사십이 절 같이 읽어요. 시작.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이 담대하게, 그러니까 결국 기도가 응답된 거죠. 아, 처음의 기도는 내 뜻대로 이 죽음의 잔을, 이 시간이 지나가길 원했지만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원대로 하옵소서라는 그 기도가 응답이 되는 거예요. 도대체 기도가 뭐길래 아, 그토록 예수님께서 마지막까지 가르쳐주고 싶으셨을까? 기도는 잘 아시다시피 나와 하나님과의 대화예요. 대화. 음, 입술로 하시는 대화일 수도 있고 입술은 안 해도 머릿속으로 계속 하나님과 내가 원하는 거, 또 음, 내가 내 죄를 고백하는 거, 그거를 계속 하나님께 고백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들리지가 않으면 내, 나의 원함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오늘 예수님의 이 기도에도 아버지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았어요. 근데 결국은 응답하신 거죠. 왜? 잡으러 왔으니까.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 기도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대화인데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릴 수 있어요. 그런데도 신기하게 기도하면요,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아요. 기도하면요, 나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흘러가요. 기도하지 않으면, 내 뜻대로 살려고 하면, 내 욕심대로 살, 우리가 그렇게 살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내게 이루어지기보다 그러면 내 뜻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기를. 그렇게 살면 고난은 와요. 그 고난을 통해서 다시 무릎 꿇게 하셔요.
아무쪼록 매일 기도하셔서 특별히 고난주간을 통해서 우리 청년들에게 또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싶은 것은 너희 작은 시간이라도 내어서 기도해라. 고난주간에는 정말 한번 기도해봐. 힘들고 어려워. 절망의 순간에 곧 붙잡히실 거 알면서도 예수님 기도했잖아. 그리고 제자들이 그토록 원하셨잖아. 너도 한번 해봐. 힘들어. 근데 그 힘든 순간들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신 그 예수님의 순종과 믿음을 너희도 한번 배워봐. 그게 너를 복되게 해. 왜? 예수님의 죽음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잖아. 너희 삶도 마찬가지야. 지금 직장에서 가정에서 이런저런 이유로 힘들지? 걱정하지 마. 힘든 걸로 끝나지 않아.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도도히 너희 삶을 통해서 이루어질 거야. 아무쪼록 기도하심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을 통해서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